안녕하십니까. 대한민국의학한림원 코로나십구 특별위원회 이진한 의학전문기자입니다. 언제 끝날지 모르는 코로나 확산이 여전히 우려스럽습니다. 더구나 보건당국은 잦은 지침 변경으로 인해서 의료진들 또는 현장에 있는 또 국민들조차 코로나 대처 방법에 대해서 많이 헷갈려 합니다. 이에 대한민국 의학한림원에서는 국내 최고 전문가들을 모시고 이공이이 의학한림원 코로나십구를 말한다. 그 첫 번째로 코로나 재택치료의 오해와 진실에 대해서 제대로 알아보고자 합니다. 바로 시작합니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우리 인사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어, 코로나십구 위원장 이종구입니다.
네, 고대 구로병원 감염내과 김우주 교수입니다. 반갑습니다.
자, 먼저 많은 분들이 사실 신속 항원 검사에 대해서 최근 부정적인 이야기들이 많이 나오고 있습니다. 어, 자가진단 키트에서 한 번 또 두 번 정도 검사를 했는데 모두 음성으로 나왔다. 그러다가 증상이 지속되자 결국 피씨알 검사에서 양성으로 나와서 자가격리 치료를 했다는 사람들이 정말 많이 있습니다. 왜 이렇게 위험성이 많은 건지 좀 알려주시죠.
이 신속항원 검사 키트, 그러니까 자가검사 키트도 신속항원 검사 키트와 이제 원리가 똑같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두 진단 방법의 아, 근본적인 그 바이러스 검출 한계가 차이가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피씨알은 열 마리 정도여도 양성으로 나오는데 이 자가진단 키트나 신속항원 검사 키트는 천 배, 만 마리 정도는 있어야 이게 양성으로 뜨게 됩니다. 그거는 뭐, 어, 피씨알은 핵산을 증폭을 백만 배 하니까 열 마리만 있어도 나오지만 신속항원 검사 키트는 항원 항체 반응으로 하다 보니까 이 바이러스 양이 많아야지 검출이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확진자하고 노출하고 초기에 바이러스 양이 적을 때는 신속항원 검사는 음성이지만은 이, 삼 일이 지나면서 바이러스 양이, 어, 뭐 만 마리, 십만 마리, 백만 마리가 되면 그때 이제 양성으로 나오는 거죠. 피씨알은 이제 초기부터 양성으로 나오는 것이고요. 그렇기 때문에 피씨알과 신속항원 검사의 근본적인 검출 한계가 차이가 있다. 그걸 이, 이해하시고, 어, 이십사 시간이나 사십팔 시간 뒤에 다시 반복해서 신속항원 검사를 하는 것이 이 정확도를 높이는 것이죠. 네, 그러다가 이제 양성으로 나오는 경우가 종종 있는 거죠.
자, 그래서 신속항원 검사에서 양성으로 나와서 재택 치료를 받을 때 사실 또 챙겨야 될, 또 유의해야 될 사항이 있을 것 같은데 어떤 걸 좀 체크해 봐야 될까요?
중증이나, 아, 폐렴이나 좀 사망 위험까지 있는 고위험군인지 아닌지를 본인이 자각하는 게 중요합니다. 지금 보면, 아, 육십 세 이상, 또 당뇨나 고혈압이나 심혈관 기저질환 있는 분, 뭐 항암 치료받는 분, 또 임신부, 또 다섯 살 미만의 이제 영유아, 소아 이런 경우가 지금 좀 중증으로 갈 위험이 있기 때문에 빨리 뭐 병의원이나 보건소 가서 어, 팍스로비드라든지 적극적인 치료를 받을 수 있는 방법을 강구하는 것이 중요하겠습니다.
네. 자, 사실 최근에 그 위중증 환자 십팔 개월 된 아이가 어, 코로나 환자죠. 그래서 응급실을 못 찾아서 사망한 문제가 생겨서 또 사회적으로 논란이 되고 있는데요. 자, 이처럼 상태가 안 좋은 경우에 뭐 성인도 마찬가지고 어떻게 알 수 있는지, 이럴 경우 어떻게 대처해야 되는지가 굉장히 중요할 것 같은데요. 무엇보다 이번에 이송 문제가 굉장히 좀 문제가 많이 됐던 것 같습니다.
중증 환자 관리를 어, 내과 위주로 또 이렇게 하다 보니까는 어, 소아 환자가 중증으로 이렇게 변화되는 거에 대처를 그동안에 에, 못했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어디로 가야지 치료를 받을 수 있는 이런 이제 어, 이송 안내라든가 또 시설을 가지고 있는 곳이 드물게 됨에 따라서 어, 환자가 아, 치료를 제대로 못 받게 되는 사례가 일어나는 것 같습니다. 첫째는 제일 중요한 게 이제 소아를 보호하기 위해서는 가족에서 성인들은 어, 제대로 이제 접종을 하셔서 어, 가족을 보호해 주셔야 되는 것이 제일 급선무라고 생각합니다. 두 번째는 어, 늦었지만은 이제 소아의 중증 환자 관리를 한 시설과 아, 그런 것들을 빨리 갖추게 하고 또 그런 시설을 갖춘 의료기관들을 아, 안내를 제대로 해서 치료를 못 받고 사망한 사례가 없어야 될 것으로 봅니다. 예.
그리고 그 사실 또 중요한 게 있습니다. 재택 치료를 받을 때 결국 어 같이 살고 있는 가족들 사이에 또 집단 감염이 굉장히 문제가 많이 또 되고 있습니다. 아무래도 같이 살다 보니 감염의 우려가 높을 수밖에 없는데, 이런 상황에서 어떤 챙겨야 될 사항이 있다면 어떤 것이 있을까요?
어, 이제 부모님들이 이제 아이들이 걸렸을 때 빨리 이 응급실이나 진료를 받을 수 있는 데를 미리 알아두시는 게 좋아요. 왜냐하면 이제 준비 안 하고 갑자기 연락하면 이제 허둥지둥하고 여기저기 연락하다 보면은 그 앰뷸런스도 수배가 안 되고 이제 그런 상황이 이제 지금 반복되는 거거든요. 그래서 정부가 해야 될 역할은 뭐 분명히 이걸 대비하고 지금 이제 응급이송체계 보완해야 되겠지만, 에, 어머니나 가족들은 아이들이 만약 코로나에 걸려서 고열이나 여러 가지 응급 상황이 있을 때 뭐 의원이든 병원이든 갈 수 있는지를 미리 수배하고 어, 그런 것들을 어, 미리 준비하고 있으면 훨씬 덜 불안할 것 같습니다.
예.
특히 그 오 세 미만 아이를 가지고 있는 부모님들 이거 꼭 유념해 주셔서 미리 알아두는 방법 꼭, 어, 챙겨야 될 것 같습니다. 지금 현재까지는 그 확진되고 그 검체 검사 일부터 칠 일이 지나면 이제, 어, 격리 해제가 되는데, 이 자가진단 키트를 검사해서 여전히 양성이 나왔다. 그럴 경우 정말 감염 가능성이 없는지 이 고민을 많이 하십니다.
네, 이 저게 근거가 좀 있습니다. 왜냐하면 어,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저 피씨알은 뭐 열 마리라든지 핵산 찌꺼기도 양성으로 나오니까 회복이 되고 전염력이 없는 상황에서도 삼, 사 주 뒤에도 양성이 나와요. 그러니까 뭐 죽은 바이러스의 찌꺼기인데도 양성이 나와서 오해할 수가 있는데, 지금 신속항원 검사는 천 마리 이상 만 마리 많을 때나 나오기 때문에 해제 시점에서 신속항원 검사 음성이면 아, 이건 확실히 전염력이 없다라고 볼 수가 있는 겁니다.
네네.
실제 영국에서 보건청에서는 한때 자가격리 해제할 때 칠 일 시점에 신속항원 검사를 해서 음성이면 해제를 하고 양성이면 조금 더 격리를 하는 체계를 가진 적이 있거든요.
네네.
그래서 우리나라 질병청에서도 얼마 전에 발표했죠. 우리가 코로나 감염자가 이제 전염력 있는 바이러스가 팔 일까지도 나온다. 그러다 보니까 이제 국민들이 어, 칠 일 격리 게 안전한 거냐, 팔 일째도 나오는데, 그런 질문들이 많았지 않습니까?
네네. 네네.
그래서 코로나 확진자의 구십 퍼센트는 칠 일 지나면 전염력이 없다. 근데 십 퍼센트는 항상 이게 오차가 있는 거 아닙니까? 우리가 오차 범위 뭐 얼마 이내에서 하니까 십 퍼센트의 사람들은 팔 일 이후에도 전염력이 일부 남아있을 수가 있어요.
네네. 네네.
그렇지만 그분들을 위해서 뭐 격리를 팔 일, 십 일 이렇게 하는 건 좀 사회경제적으로 낭비가 되니까 칠 일 자가격리 해제는 적절한 것 같고, 단지 자가격리 해제 뒤에도 당분간 마스크 쓰고 주의해라.
네. 음.
예, 일부라도 전염력이 있을 수 있으니까.
네.
아, 그렇게 생각하시면 되겠고, 여기서 이제 칠 일 격리 해제 후에 신속항원 검사 양성 나오면 아직은 좀 바이러스가 남아있을 수 있어서 더 주의해라. 이 정도 의미가 있다고 봅니다.
네. 자, 또 많은 사람들이 궁금해하는 게 있습니다. 오미크론에 감염된 이후에 아니 어떤 사람은 심한 증세를 가지고 심지어 뭐 중환자실까지 가는 분들도 계시지만 또 어떤 사람은 거의 증세가 없어요. 열도 안 나고 그냥 무난하게 무증상으로 그냥 넘어간 사람도 또 많이 있다고 합니다. 그 좀 차이가 어떤 차이가 있을까요?
일단 제일 중요한 부분은 예방접종을 했기 때문에 중증 환자로 가는 게 줄어들게 됩니다. 예방접종을 하신 분들은 대체적으로, 어, 증상가 많이 가볍다. 아, 이렇게 보시는 게 이제 정확한 해석이라고 했습니다. 다만 저희가 예방접종을 했음에도 불구하고 이게 돌파 감염이 생기는 사례가 우리나라에서 꽤 있습니다. 한 삼 차 접종까지 했는데 한 팔 퍼센트 내에서, 그러니까는 한 이백오십만 내지 삼백만 명이 다시 감염될 거거든요. 근데 사실 그런 분들은 상당히 약하게 앓고 지나가는 거죠. 예.
그러니까 백신을 맞았을 때 확실히 그 증상이 좀 약한 증상을 겪는다는 건 통계적으로 나와 있는 그런 수치죠. 자, 최근에 롱 코로나라는 용어가 막 지금 뜨고 있어요. 그 롱 코로나 후유증, 일종의 후유증이라는 얘기인데요. 자, 어떤 후유증이 많은지 한번 김우주 교수님께서 한번 알려주시죠.
예, 이제 영어로는 롱 코비드 증후군이라고 해서 이제 코로나를 앓고 나서 뭐 대부분은 어, 완쾌가 되죠. 일상으로 가시는데, 어, 세계적으로는 한 십 내지 이십 퍼센트 정도가 뭐 체중 감소, 피로감, 불안, 우울, 뭐 소화불량, 근육통, 관절통, 미각, 후각 상실, 뭐 여러 가지 이제 흉통, 호흡곤란 여러 가지 증상이 많이 남, 남아있는 경우를 이제 우리가 롱 코비드 증후군인데, 대부분은 이제 이 코로나를 중하게 앓아서 뭐 중환자 병실이나 준중증 병실에 입원했던 분들, 또 고령자, 기저질환자들은 코로나에 걸렸을 때 이 receptor, 에이씨 receptor가 뭐 폐뿐만 아니라 신장, 심장, 뭐 혈관, 어, 간, 뇌 여러 군데 있기 때문에 심하게 앓는 분들은 그런 데까지 가서 이제 염증을 일으켜서 그 후유증이 확진받고 삼 개월 이후에도 남아있는 경우가 이 롱 코비드 증후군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어, 지금 우리는 뭐 이월부터 대부분의 신규 확진자가 나왔기 때문에 지금 당장은 뭐 롱 코비드 환자가 뭐 있긴 하지만 많지는 않습니다. 근데 아마 여름 이후에 좀 더 늘 가능성이 있어서 그 부분을 좀 대비할 필요가 있을 것 같습니다.
의외로 brain fog 현상에 대해서 많이 또 언급하는 사람도 많이 계시더라고요.
일단은 뭐 질병관리청에서 조사를 하는 걸로 결정을 했죠. 그래서 어, 장기간에 어떤 후유증이 생겨나는지 이런 거를 의료계하고 같이 해서 어, 추적 조사를 지금 이제 들어간다, 이런 어, 발표가 있습니다.
네.
그리고 일부 뭐 잡지에 의하면은 어, 앓고 난 후에 뭐, 어, 뇌 크기가 줄어들었던가 뭐, 그, 이런 부분들이 얘기가 되는데, 자연적으로 줄어듭니다. 뇌 크기는 나이가 들어가면서. 근데 그거보다 좀 빠르다, 그런 것들이 지금 얘기가 돼 있어서 장기적으로 어떤 후유증을 유발할지 아직 명확치 않다, 이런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예.
이 아직도 코로나십구는 신종감염병이기 때문에 지금 뭐 이 년 사 개월은 됐지만은 이 감염 후에 이제 장기적인 후유증 예후에 대한 연구가 많지는 않습니다. 물론 외국에서는 계속 이제 그 지금 말씀하신 대로 어, brain fog라든지 기억력이 가물가물한다든지 또 인지장애가 좀 있다든지 이런 연구들이 외국에서는 일찍이 지금, 어, 리포트가 되고 있는데, 우리는 사실 이천이십 년, 이천이십일 년간에는 뭐 확진자가 많지 않아서 이 롱코비드에 대한 연구가 이제 제대로 안 돼 있는 게 사실입니다.
예.
근데 지금 질병청에서 체계적으로 연구조사를 한 다음에 대책을 좀 세우는 것이 맞을 것 같습니다.
자, 현재 많은 분들 또 인터넷상에서 이 뭐 떠도는 이런 또 속설이 있어서 궁금해하는 것들이 있습니다. 과연 백신을 맞는 게 필요한 거냐, 또는 이 백신을 맞아도 의미가 없다라고 백신 무용론을 주장하는 분들이 의외로 많이 있습니다. 이거에 대해서 어떻게?
지난달에 이제 질병관리청에서요, 확진자 중에 예방접종을 얼마나 맞았는지를 조사한 자료가 있습니다. 그걸 보면은 이 차 접종 후에는 오십일 점 삼 퍼센트 감소하는 걸로 되어 있고요. 어, 중증 위험은 어, 구십칠 점 삼 퍼센트, 그러니까 유병률로 따지자면 영 점 영오 퍼센트 정도 발생한다는 거죠. 그렇지만은 이게 에, 나이에 따라서 좀 다르지만, 어, 결국 예방접종을 하신 칠십오 세에서는 위험도가 영 점 구이 퍼센트, 구십사 퍼센트 정도 줄어들고 있습니다. 그래서 결국은 예방접종은 이런 중증도하고 또 사망을, 어, 감소시킨다라는 거를, 어, 이해를 하셔야지 됩니다. 그래서 이 부분이 제일 중요하기 때문에 연령이, 어, 높으신 분들은 반드시 예방접종을 맞으셔야 되고, 또 기저질환이 있거나 또는, 어, 고위험의 환자분들은, 어, 반드시 예방접종을 해야 됩니다.
마지막으로 우한 뭐 코로나 바이러스, 베타 코로나 바이러스, 델타 바이러스, 오미크론, 뭐 스텔스, 아우, 이렇게 많은 변종들이 계속 나오고 있어서 제가 참 이렇게 두 분께, 어, 전망을 말씀드리기 굉장히 조심스러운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전망과 대책에 대해서 전문가시니까 좀 알려주시면 좋겠습니다. 각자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미국의 의학한림원에서 이제 조사한 자료를 보면은요, 그러니까 어느 지역에서 유행이 시작돼서 그것이, 어, 지역적인 이제, 에, 유행이 되고, 그 다음에 그것이 전 세계적인 유행이 되고 반복된 형태로 진행되는 경우가 꽤 많습니다. 그래서, 어, 그런 것에 대비해서, 어, 해야 될 부분들이 몇 가지 있죠. 첫 번째는 이제 가장 중요한 것은 전 세계적인 서벨런스를 만들어서 어디에 변이가 생기고 어디서 질병이 생겨서 어디로 전파되고 또 그것에 관련돼서, 어, 유전자 조사를 해서, 어, 정확한 이제 대책을, 어, 마련하는 것들, 이런 것들이 이제 전 세계적인 공조가 필요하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두 번째로는 이제 더블유에이치오는 올해 유월 달까지 해서 전 세계 한 칠십 퍼센트 정도의, 에, 사람들을 예방접종하기를 희망하지만은 사실 거기에 못 미치고 있습니다. 이 얘기는 뭐냐, 뭐, 무슨 얘기냐면 아, 유행이 커지면 어디선가 변이가 생기고 또다시 이제 변이가 다시 유행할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아, 예방접종이 안 된 나라, 바이러스가 유행되는 이런 나라에서는 예방접종률을 높여서 아, 같이 가야 된다. 전 세계가 같이 가야 된다. 이런 것들이 이제 상당히 많이 강조가 되고 있는 상황들입니다. 그리고 이제 이게 사회적 거리두기와 비등하게 사실 효과가 있는 것이 contact tracing, isolation 이런 부분인데 그걸 너무 쉽게 포기한 것 같습니다. 예를 들어서 환자가 많아지니까는 어, 추적이 불가능하다, 역학적으로 추적이 불가능하다 그러는데 사실은 현대의학의 기술을 빌려서 여러 가지 추적 조사 방법론들이 꽤 앞서가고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스마트폰을 이용해서 추적한다든가 이렇게 해서 감염의 위험성 있는 사람들은 스스로 검사하게 만들고 이런 부분들이 예, 있어야 될 것으로 봅니다.
저는 뭐 이제 단기적인 전망, 이게 뭐 오백만 불짜리 질문 아닙니까? 앞으로 어떻게 될 거냐. 이게 상당히 이제 조심스러운데, 또 올해 전망 정도만 말씀드리겠습니다. 지금 오미크론이 이제 육십이만 명 정점을 찍고 이렇게 내려오고 있는데, 단기적으로는 지금 감소 추세가 맞습니다. 근데 이제 가장 우려가 되는 건 우리가 새로운 변이 바이러스가 출현할 것이냐. 실제 지금 뭐 스텔스 오미크론, 또 오늘 어제 엑스이 변이라고 그래서 영국에서 또 얘기가 나와서, 물론 큰 우려 변이는 아니지만은 이런 그 변이의 소식들은 어, 새로운 또 우려 변이 브이오씨가 나올 수가 있다라는 걸 예고해 주는 것이고, 지난 이 년 사 개월 동안 이제 다섯 번의 variant of concern이 있었어요. 알파, 베타, 감마, 델타, 오미크론까지. 대개 한 육 개월 정도 주기이기 때문에, 어, 우려 변이만 없으면은 사실 올여름은 아주 스무스하게 일상에서 편하게 갈 수 있을 것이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사실 이번 겨울이 좀 더 우려스럽습니다. 왜냐하면 독감이 지난 이 년 동안 유행을 거의 안 했고, 그러다 보니까 백신 접종률도 낮고 이제 집단 면역 수준이 떨어져서 코로나가 유행 안 하면 이제 독감이 좀 크게 우려, 유행할 수가 있고, 만약 코로나가 가을에 변이가 있어서 거리두기나 마스크를 또 세게 하면 독감은 없이 이제 코로나만 유행할 수도 있고, 또 그 다음 세 번째 시나리오는 애매하게 이제 코로나하고 독감이 또 같이 유행하는 twindemic이 올 수도 있고, 가장 좋은 시나리오는 뭐 코로나나 독감이 둘 다 겨울에 유행 안 하는 시나리오인데 그 가능성은 상당히 낮다고 보죠. 이제 그런 측면에서 아마, 아, 정부가 질병청하고 지금 올해 내에 이 코로나 또 독감에 대한 대비 대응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이상 의학한림원 코비드 십구 특별위원회가 준비한 재택치료의 오해와 진실이라는 제목으로 대담을 어, 상세히 해봤습니다. 어, 이번 영상을 통해서 많은 시청자분들이 궁금증이 해소가 되었길 바라며, 앞으로도 대한민국 의학한림원은 국민들에게 정확한 정보를 제대로 알리기 위해서 열심히 노력하도록 하겠습니다. 다 같이 파이팅을 끝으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국민들 코로나 이겨내세요. 파이팅!